네, 안녕하세요. 저희 집은 올해 아이가 받아온 교과서와 똑같은 교과서를 한 권씩 더 구입해 집에서도 보관하고 있는데요. 학교에서 받아온 교과서는 학교 개인 사물함에 넣어 사용하고 있고, 또 집에 있는 교과서는 혹시나 학교로 가져갈까봐 이렇게 집이라고 이렇게 표시해 두었습니다. 저희처럼 교과서를 학교에 두고 다니는 경우 집에도 교과서가 있으면 좋은 점이 참 많은데요. 아이가 학교에서 무엇을 배우고 있는지도 알 수 있고, 또 이를 토대로 이야기 주제도 찾을 수 있어 좋은 것 같습니다. 집에 교과서가 있다고 해서 특별히 예습을 하거나 복습을 하지는 않는데요. 다만 비정기적으로 한 번씩 교과서를 보면서 학교에서 뭐를 배웠나 물어보면 본인이 배운 것을 자랑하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아마도 학습 부담이 없는 1학년 아이들의 특징이 아닌가 싶은데요. 오늘은 초등학교 교과서를 집에 한 권 더 가지고 있으면 왜 좋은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교과서는 어떻게 살 수 있는지, 그리고 실제 교과서를 파는 서점에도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이 매주 학교에서 보내주는 초등학교 1학년 가정통신문인데요. 벌써 19주차가 되었습니다. 참 세월이 빠른데요. 여러 가지 정보들이 많이 적혀 있습니다. 저희 아이가 다니는 학교에서는 사랑의 우체통이라고 해서 학교에서 매주 보내주는 주간 학습 안내가 이렇게 표시되어 있고요. 또 가정에 알리는 여러 가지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직은 저학년이라 선생님께서 이렇게 다 프린터를 해주고 계시는데 나중에는 본인이 직접 적어오지 않을까 합니다. 초등학교 1학년 학기 초에는 아무래도 알려야 하는 내용이 많다 보니 두세 장 정도까지 됐는데 지금 이렇게 한 장입니다. 뒤에도 없고요. 네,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 보시면은 다음 주 학습하는 내용이 이렇게 1단위로 적혀 있고요. 또 아래쪽에는 담임 선생님이 가정에 보내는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요즘에는 코로나19로 인해서 등교 전 모든 학생이 건강 상태를 자가진단에 매일 등록을 해야 되는데요. 8시 30분까지 이렇게 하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등하교 시간에 대해서도 이렇게 자세히 표시되어 있습니다. 아침 8시 30분에서 35분 사이에 정문을 통과해 8시 40분까지 교실로 올 수 있도록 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특별히 더 일찍 오지 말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제 한 학기 동안 초등학교 1학년 안내문을 받은 느낌은 참 디테일하게 잘 설명해 주신다는 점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8시 30분에서 35분 사이에 정문을 통과해 40분까지 교실로 올 수 있도록 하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예전에 어떤 준비물을 챙겨오라고 했을 때도 혼선이 없도록 아주 명확하고 정확하게 안내해 주는 것이 인상적이었는데, 아무래도 1학년 담임 선생님들은 경험이 많기 때문에 부모님들이나 학생들이 걱정하지 않도록 정확하게 안내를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마스크 여부는 가방 앞주머니에 보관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장마철이다 보니까 우산 사용 방법도 미리 이렇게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아이가 다니는 학교에서는 매주 간단한 덧셈과 뺄셈 연습 문제를 한 장씩 보내주시는데요. 그것도 주말 동안 해서 월요일날 보내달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이는 이 두 가지 항목이 다음 주 학습을 위한 가정 준비물인데요. 인물 사진이나 가족 행사표를 적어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인물 사진 같은 경우는 여름책 20쪽에서 23쪽을 참고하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그 여름책을 보기 전에 가정통신문만 봤을 때는 뭐 그저 가족 사진을 챙겨서 뭐 오려가면 되지 않나 뭐 이 정도로 좀 막연했는데, 실제로 여름 교과서를 보면 어떤 형태의 인물 사진이 있어야 되는지 좀 더 자세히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여름 교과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여름 교과서인데요. 이 책에 안내되어 있는 20쪽에서 23쪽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가족 사진 전시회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학교에서 학습하고 활동할 내용이 약간 이런 형태, 이제 여러 가지 가족들 얼굴하고 이제 필요한 것들을 오려서 오면 이걸 붙여가면서 전시회를 하는 이런 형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가정통신문만 봤을 때는 좀 명확하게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이렇게 실제로 교과서를 보면 잘 이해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마 학교에 교과서를 놓아두고 다니는 경우에는 이렇게 집에도 교과서를 한 권씩 더 가지고 있으면 더 좋은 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준비물을 준비할 때 말고도 집에 교과서가 있으면 여러 가지로 좋은 점이 많은데요. 아이가 학교에서 무엇을 배우고 있는지도 알 수 있고 또 교과서를 통해 예습 또는 복습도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뭐 아직까지는 학습에 대한 부담이 없는지 학교에서 배운 걸 집에서도 곧잘 이야기하는데요. 학교에서 보내주는 주간 학습 내용을 참고하고 교과서까지 함께 보면 더 이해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실제로 아이가 교과서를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봅시다. 오늘
학교에서 했던 국어가를 다 했어. 오늘 해보려고요, 여기.
네, 좀 알려주세요.
보세요.
이거는 뭘 하는 거예요?
여긴 바른 자세가 아닌 친구를 찾는 거죠. 보세요. 이건 바른 자세인 것 같죠?
네.
아니에요.
왜 아니에요?
왜냐면 보세요. 이거 턱을 개고 있잖아요.
아, 학교에서 이렇게 턱을 개고 있으면 안 되는 거구나.
네.
그리고요?
이번엔 어때요?
이번에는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바른 자세를 하고 있고 선생님도 이렇게 보고 있어요.
아하.
선생님이 손도 보고 있어요. 왠지 알아요?
왜요?
손도 말을 할 수 있거든요.
아, 눈도 보고 손도 보고 해야 되구나.
3번 어떤 것 같아요? 3번 뒤에 친구랑 보고 있어요.
3번은 좀 맞아요.
얘도 보고 있고.
아하.
네? 아니에요.
아.
얘는 4번.
그럼 수업할 때는 아하.
얘는 여기 보고 있고, 여기도, 이것도 맞아. 이건 맞아요.
아, 그러면 2번 친구랑 4번 친구가 맞는 거예요?
네, 얘네들은 다 X예요. X. 얘는 밖을 찾아보고 있어서 아니에요.
아, 그러면 저기 교실에서는 선생님 얼굴을 보고 선생님 손을 보는 거예요?
네.
아하. 자. 네, 실제 교과서는 어떻게 구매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학교를 다닐 때만 하더라도 대부분이 국정 교과서이고 개정도 자주 되지 않아서 설령 교과서를 잃어버린다 하더라도 학교에서 나눠줄 수 있는 여분이 있었는데 지금은 2년마다 교과서가 개정되기도 하고 각 출판사에서 출간하는 검인정 교과서가 많아지면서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도덕을 제외하고는 학부모나 학생이 직접 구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초등학교 1학년 1학기 교과서는 이렇게 봄, 여름, 그리고 국어, 가, 나, 그리고 국어활동 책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수학 1, 그리고 수학 익힘책, 그리고 안전한 학교 생활에서 이렇게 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지역이나 학교에 따라서 특화된 이런 교과서들이 하나 두 개 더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국어 시수가 많다 보니까 국어 가나에서 한 학기에 두 권이 있고요. 나머지들은 한 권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교과서를 구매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인데요. 한국검인정교과서협회 온라인에서 구매하는 방법, 그리고 각 출판사 온라인몰 또는 교과서를 판매하는 서점에 직접 가서 구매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가장 편리하고 정확한 방법은 교과서를 공식적으로 공급하는 한국검인정교과서협회 온라인몰을 이용하는 것 같습니다. 이곳은 전국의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서 주문을 받고 발행사로부터 납품받아 학기 전에 공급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학기 전 주문된 학교의 교과서 배급을 마치고 남은 교과서를 온라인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만 학교 배급이 우선이기 때문에 학교 배송이 마친 다음 개인이 구매할 수 있도록 온라인에 등록이 됩니다. 주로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교과서가 주어질 때쯤 온라인 판매도 함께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가 한국검인정교과서협회 온라인 쇼핑몰인데요. 네, 사이트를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상단에 보시면 온라인 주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클릭하면 온라인에 관한 정보를 알 수 있고요. 인터넷 주문 같은 경우는 이게 평일에 두 차례에 걸쳐서 이렇게 승인되고 있습니다. 오전 9시, 오후 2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두 번에 걸쳐서 포장 및 분류 작업을 거치고, 그리고 매일 오후 4시 또는 5시 정도에 택배사에서 픽업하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택배비는 일반 지역은 박스당 2,000원, 그리고 제주 지역은 박스당 5,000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구입을 원하실 경우에 온라인 주문 이렇게 클릭하면요, 구입할 수 있는 교과서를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초등학교 교과서, 중학교 교과서, 그리고 고등학교 교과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러 가지 지도서나 PDF로 다운받을 수 있는 디지털 교과서도 있습니다. 1학년 교과서인 경우에 국어나 국어활동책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네, 보게 되시면요, 여기 보시면 교과서 이렇게 구매할 수 있는 탭이 나오고요. 출판사 이름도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가격도 나오고요. 이거에 닿게 담기가 됩니다. 네, 수학책도 있고요. 지금이 7월 달이라서 아직 그 2학기 책은 구매를 할 수가 없게 되어 있는데, 온라인 쇼핑몰을 보면은 벌써 2학기 책이 등록된 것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볼까요? 2학기 책이 이렇게 벌써 등록이 되어 있는데, 예, 잘 보시면 2019년용입니다. 네, 2019년용 2학기 책을 지금 판매를 하고 있고요. 물론 내용에는 큰 차이가 없겠지만 올해 학교에서 아이가 받아오는 교과서와 똑같은 교과서를 구매하고 싶다면 한국검인정협회에 올해 등록된 책을 구매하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개정이 될 때 또는 이제 새로 인쇄가 될 때 최소한 오탈자나 뭐 그림이라도 조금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검인정협회의 새로운 교과서가 등록이 될 때 그때 구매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로 가격도 한번 비교를 해 보았는데요. 네, 초등학교 1학년 수학 익힘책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들어가면은, 자, 초등학교 1학년 교과서 책 예를 들어서 6,000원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죠? 근데 한국검인정협회에서 판매하는 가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400원 정도.
가격으로 따져도 상당히 좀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고요. 제가 실제로 비교를 해보니까 검인정협회가 가장 저렴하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검인정협회 박스당 배송비 2,000원을 포함해도 대량으로 구매했을 때는 더 저렴할 수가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전반적으로 교과서가 참 저렴하게 판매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방법은 교과서를 만든 각 출판사에서 개별 구매하는 방법입니다. 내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우리 학교, 우리 학년의 출판사를 미리 확인해 구매하면 되는데요. 추가 확인이 필요한 만큼 조금 번거롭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어서 국어 활동책을 한번 구매해 볼까요? 여기 보시면 검인정 교과서협회 홈페이지에서 국어활동 국어책을 검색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출판사가 미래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미래엔을 한번 검색을 해서 네. 미래엔 교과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미래엔 교과서 홈페이지에서 교과서 소개, 교과서 자료실, 초등학교 교과서 이렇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초등학교 1학년 검색, 네, 하면은 교과서를 이렇게 구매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뭐 아무래도 좀 추가로 확인을 해야 되고 개별적으로 사이트에 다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조금 번거로운 방법인 것 같지만 필요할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도 구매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 방법은 교과서를 판매하는 서점에서 직접 구매를 하는 것입니다. 검인정 교과서 협회 홈페이지에서도 이런 정보를 안내하고 있는데요. 여기 상단에 보시면은 교과서 구입, 서점 구입이라고 있습니다. 서점 구입에 내려보시면은 각 지역에 따라 교과서를 판매하는 서점들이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거주하는 부산에는 네, 영광도서에서 서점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기 등록되어 있지 않은 서점에서도 교과서를 판매하고 있는 서점들이 있으니 미리 전화 후 재고가 있는지까지 확인하고 방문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실제로 교과서를 파는 서점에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3층에 책 사러 왔습니다. 여기 있다. 자, 찾았습니다. 교과서
이야기도 벌써 나왔다.
어디? 아, 진짜네.
가을 봐봐.
이거 아직 안 났는데 벌써 나왔네. 와.
칼 어디요?
아, 책 예쁘게 잘 나오네. 또 볼까? 1학년 2학기 책. 추석도 있고. 가을책. 네, 오늘은 초등학교 1학년 교과서를 집에서도 보유하고 있으면 좋은 점과 실제로 교과서를 구입하는 방법, 그리고 가격까지 비교해 보았습니다. 막연한 초등학교 생활 수TV와 함께 하시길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